좀 봐주십시오. 선생님 마십시오. 좀 봐주십시오. 선생님 마십시오.
날씨가 점점 어두워지는 게 오늘 회담 잘해서 그 어둠을 좀 걷어내 봅시다.
지난번에 안개가 걷히면은 정상이 보인다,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하시던데, 뭐 비가 계속 오고 지루하게 장마가 계속되고 있지만 또 때가 되면은 맑은 하늘 아래 곡식이 익어가는 철이 오게 돼 있고, 그런 점에서 보면은 오늘 우리 양측 대표들이 반드시 이번 문제를 해결하고 또 이번 사태를 전화위복으로 삼아서 앞으로 개성공단이 튼튼한 기반 위에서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좀 길을 열어나가겠다, 이런 각오로 오늘 회담을 좀 진지하게 협의를 진행했으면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.
방금 안개가 걷히면 높은 산 정점이 본 것 같다고 한 그 이야기를 놓고 해석을 달리하는 부분도 있습니다. 특히 남측 언론들에서 높은 산 정점을 조속한 공업지구 정상화로 잘못 이해하는 측면도 있습니다. 제가 이야기한 높은 산 정점은 북악산 정점이 대성산만큼 청아한가 맑은가 하는 것을 알고 싶다는 의미입니다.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
오늘 회담에서 하여간 쌍방간에 허심탄회하게 반드시 이 문제를 풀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협의를 진행하기를 기대합니다.